와, 날씨가 습하면서 너무 더운데요. <laughs> 갑자기 여름이 바로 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 바람이 안 불면 네, 후딱 옥상에서 내려가고 싶어요. 근데 또 제가 저쪽에 이불 빨래를 늘어놨는데 네, 빨래는 잘 마를 것 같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또 가만히 네, 덥다 덥다 그러고 있으니까 가만히 있으니까 또 시원한 바람은 살짝 살짝 불어주니까 네, 그나마 또 견딜만 하네요. 사람은 이렇게 더울 때 서가 있으면 더워서 덥다 덥다 하는데요. 다육이는 추워도 잘 견디고 네, 더워도 또 사람보다는 잘 견딥니다. 동물도 한 가지 뭐 특출한 게 있으면 사람보다 월등히 잘하는 게 있죠. 네, 사람은 또 그만큼 이성이 있어서 또 생각하는 게 또 있다 보니까 복잡 미묘하죠. 여기 아우, 네. 요 아이가 덴섬인데요. 사실은 요쪽 편에 덴섬을 다 커팅을 해주고, 그러니까 이발을 한 거죠. 이발을 하고 남은 아이를 버리기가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 그냥 풀분에다가 흙도 좋은 흙도 아니고 재활용한 흙이에요. 거기다가 올려놨더니 요 아이가 싹 다 살아남았습니다. 살아남아서 지금 덴섬, 네, 꽃이 둘, 넷, 여섯, 육, 여섯 개나 꽃을 피우고 있는데 이것도 멀리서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요렇게 네, 밀라노 블루라는 아이 참 순둥입니다. 보기에는 여리여리하고 키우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키우기 쉽다 이런 얘기를 좀 언뜻 들었더니 그 맞는 것 같아요. 분갈이 몸살도 전혀 안 하고, 물론 뭐 요 아이들은 빼서 그 연탄갈이라고 하죠. 일명 그 관엽식물 키울 때 빼서 그냥 바로 밑에만 살짝 건드렸다가 뿌리 부분만 조금 일부 제거하고 바로 해주는 그 연탄갈이, 그죠? 화분만 분업분업하는 그런 느낌으로 해줬는데 별 그거 없이 너무 예쁘게 이 요 색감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찐보라 색감이 이 꽃에 정말로 내 키포인트예요. 너무 예쁜 거예요. 요게 조금 더 연하다가 요렇게 짙어지는 요 색감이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사실은 처음에 요 아이를 데리고 왔었을 때 어머 너무 예쁘다 했던 그 아이인데 요렇게 네, 저희 품에 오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또 몸값도 착하면서 꽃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요 뒤에 입장이 네, 아이보리 색감이 있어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거는 또 데모르란 아이인데 밀라노 블루하고는 비슷하게 생겼지만 자세히 보면 다르는데 요 아이는 또 요 아이대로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요즘에 여기 네, 밀라노 블루와 데모르 그리고 여기 있는 네, 덴섬 네, 꽃을 네, 보려고 옥상에 올라왔는데 어저께도 제가 영상 촬영하면서 깜빡했는데 여기 요 아이가 체리톱스라는 아이인데요. 노란색 꽃이 요렇게 고급지게 핍니다. 정말 예쁘죠? 이 겹검으로.
요 아이는 몸값이 2,000원 밖에 안 하는 착한 둥이인데요. 와, 개인적으로 이 체리톱스 없으시면 네, 너무 예쁘니까 꼭 한번 키워보세요. 요게 화면에서 보는 거하고 실제로 볼 때 뭐 아마 체리톱스 키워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요 하나의 꽃이 이렇게 한 개가 딱 펴서 더 예쁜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요런 아이들 있죠. 덴섬 꽃하고는 조금 다르잖아요. 이 겹꽃으로 약간 두껍게 들어가는 요런 느낌이 굉장히 이 수술과 함께 꽃 잎장 길이가 길어서 고급지게 나와요. 그래서 와, 요 아이 체리톱스 저는 기회가 되면 정말로 한 두세 아이 키워봐도 이 예쁜 꽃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렇게 볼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꼭 한번 키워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또 여기 아이들 물 스프레이를 해준 이유가 날이 많이 덥고 습한데요. 이제 약간 미세먼지 때문에 보기가 그거 해서 네, 좀 뿌려줬어요. 그러면 제가 봐도 좀 상큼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부용이 이제 제법 많이 자랐네요. 네, 부용 얼굴이 풍성해져 가고 있죠. 또 요 아이 또 여름에 또 조심해야 되는데 아유, 걱정입니다. 정말. 이 봄에 요렇게 다육이가 계속 예쁘면요, 얼마나 많은 분들의 그 사랑을 받을까요? 여름만 아니면은 네, 정말 다육이 네, 그 사랑에 빠져서 많은 분들이 네, 그 권태기라 그러죠. 다육이 육태기가 없을 텐데 네, 요렇게 예쁘다가 또 여름에 약간 시듬시듬해지잖아요. 아, 네, 얼렁얼렁. 네. 아유, 근데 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지금은 봄이니까 네, 만끽하며 봄과 여름의 경계니까 지금 한낮의 날씨는 완전 여름입니다. 사실은 너무너무 더워요. 그 여름에 작년 여름에 그 올라왔던 그 열기가 텁텁함이 와, 이렇게 네, 몰려오고 있습니다. 야, 정말 이 사람보다 식물이나 동물이 그 특출한 거 있죠. 뭐 난다든지 네, 달리 뛰어간다든지 힘차게 네, 월등한 게 이 사람은 정말 옷이 없으면 이 추위 더위 다 너무너무 약하게 태어난 사람들인데 식물은 너무 그러고 보면 대단하죠. 이 더위에도 하루 종일 햇빛 쨍하면서 예쁘게 예쁘게 네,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옥상 다육이를 몇 해 네, 키워봐도 약간은 이 육태기에 덜 빠지는 이유가 이 화면에는 뭐 어떻게 보일런지 모르겠는데요. 이 옥상에서 키웠을 때 그 예쁨이 있어요. 그 조금은 약간의 그 절정미라는 거를 네, 한 번씩 탁 보여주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다육이 그 예뻤던 거를 생각하면서 잘 네, 넘어가지는 것 같아요.
개나리 자스민을 벨크로 타이로 묶어서 위쪽으로 올렸더니 요 아이들이 얼마나 머리가 좋으냐면요. 참, 네, 요 밑에 작은 아이가 또 넝쿨째 이렇게 뻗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스타 철화 있죠. 저기 밑으로 휘감고 있어요. 와, 끝도 없이 요 아이들이 성장을 합니다. 밑에 화분이 커서 아마 더 성장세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 노란색 개나리 같은 꽃을 <laughs> 보기 위해서 키웠는데 저렇게 넝쿨식으로 올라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뭐 바람에 하늘하늘 하니까 또 저 아이도 나름 네, 괜찮습니다. 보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도 네, 이 샤롤로즈 꽃대를 못 잘라주고 있네요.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막 봅니다. 막 그냥 봐요. 예쁜 꽃은 그냥 네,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리치를 좀 보고 갈까요? 오늘은 약간 리치가 이 고혹적인 이 색감이 네, 상당히 길게 쭉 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리치 없으신 분은 네, 또 요거 약간 실물을 보시면 아, 요런 매력이구나 하실 수도 있는데요. 요 리치가 제가 또 키워보니까 상당히 네, 괜찮은 색감 때문에 매력 있습니다. 뭐 다른 어떤 아이들도 다 매력 있지만은 요 아이 특징이 있어요. 네, 그 매금장미는 매금장미의 특징이 있듯이, 근데 요 아이는 약간은 그 정적인 그런 미가 느껴지는 아이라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요렇게 쨍하게 색감이 그냥 짝짝 들어가는 요런 아이들도 있잖아요. 뭐 환사나 연꽃마리아는 조금 그렇지만은 요런 아이들, 네, 약간 환사, 네, 연꽃, 네, 약간 정적인 것 같아요. 색감 때문에 와, 요거 없으시면 또 한번 네, 키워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여름이 힘들면 여름 지나고 나서 네, 요런 색감이 참 묘하게 독특함이 있어서 자꾸 돌아봐지는 그런 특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볼매입니다. 볼매. 여기 요 아이 조금은 블루스카이 얼굴 키우려고 물을 조금 챙겨주는데요. 요 아이는 또 요렇게 탄력받았다 훅, 네, 클 것 같은 생각도 들어서 물을 조금씩은 아낍니다. 여기는 핑크쉘. 핑크쉘도 요 최고의 위쪽에 놔두니까요. 뭐 빗물은 요 아이는 물을 크게 좋아하지 않는 아이예요. 제가 키워보니까 물을 그렇게 좋아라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또 묻어내요. 물을 또 주면 그런 대로 또 잘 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순둥이 핑크쉘이 뭐 마제스타는 마제스틱이라는 그런 아이들 비슷하게 생겼는데 다 비슷할 것 같아요. 요렇게 네, 순둥이로 커가는 아이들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걱정되네요. 요 아이 네, 미니벨 금은 사실은 하우스에서는 예쁜 색감을 좀 내죠. 아주 밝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는데 옥상에는 약간 진하게 더티하게 거칠게, 네, 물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요 아이가 이제 햇빛이 쨍하니까 살짝, 네, 걱정이 됩니다. 물 먹고 굉장히 건강함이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이 완전히 통통해지면서 좀 커졌어요. 풍성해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건강미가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색감도 아직까지는 나쁘진 않죠. 요 아이가, 네, 목대도 상당히 굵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요 아이 홍매화가 앞전에 아주 예쁜 색감을, 네, 보여줬는데 이제는 색감이 빠지는데요. 조금은 그 거친 입장은 조금 없는 것 같아요. 약간 또 더 더위가 오면은 차광을 더 보충해 주다 보면은 되겠죠. 근데 아차 하면 또 금방 지저분해지기도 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 비 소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햇빛, 네, 직광이 얼마나 햇빛 세기가 굉장히 저한테는 예민하게 다가옵니다. 햇빛이 조금 강하면 좀 지저분해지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떼글떼글하게 달구어진 얼굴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또 뭐 풍성한 수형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겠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좀 덜, 네, 웃자라면서 떼글땡글함을 유지해가면, 네, 좋겠죠. 그래서 최대한으로 햇빛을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시기까지 보여줬다가, 네, 비닐 가림을 아니야, 차광을 조금 더 보충하면 더 좋겠죠. 이 아이도 보세요. 호리전이라는 아이인데 그 펜스망, 네, 얼렁얼렁한 게 좀 보일런지는 모르겠는데 마구마구 폭풍 성장하는 게 어떻게 보면 무서워요. 네, 로우도 앞전에 완전히 쪼글쪼글했던 그 아이입니다. 뭐 국민 다육이라서 키우기도 쉽고 너무 좋은데 이 아이도 뭐 약간의 그 휘청 한번 하는 거 있죠. 여름에 한번 휘청했다가 자리를 한번 잡으려면 또 조금은 그 자기가 탄력을 받기까지 시간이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물을 제가 조금 아낀 것도 있는데, 네, 로우는 자리를 잡으면 정말로 완전 순댕입니다. 자리 잡기 전까지 살짝 그래요. 살짝. 와, 이 입전이 또 폭풍, 네, 완전히, 네, 게릴라식으로 <laughs> 자라네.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너무 갑자기 훅 자라는데요. 앞전에, 네, 그 공기 중에 습도로도 요렇게 많이 자랍니다. 와, 통통해서, 네, 깜짝 놀랐네요. 지금 요거 분지 앞에 분지 두 개 하고 있는데 이 목대 수형에서, 네, 분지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키워보니까 링구아스는 진짜로 변화가 없습니다. 와, 너무 변화가, 요 아이는 자구도 진짜 잘 안 달아요. 어쩌다가 한 번씩 다는데 링과스는 정말 네, 여름에 훅 웃자라고 또 가을에는 완전히 또 다져지고, 네, 그 여름을 훅 성장세가 좀 빠른 것 같아서 얼굴을 네, 팡팡 키웁니다. 그럴 때 조금 물을 좀 아끼시던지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제 분갈이한 아이들 그냥 그대로 요렇게 있습니다. 어제 요 아이들 분갈이 해준 아이들 살펴보고 있다가 요 아이 보니까 요 아이 빌로봉 교배종인데요. 요 아이도 지금 탈피하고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한 개가 두 개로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제 느낌이 갈라진 거 보니까 지금 미세하게 보이는데 네, 두 개로 나올 것 같습니다. 요 피카츄도 네, 원래 하나였다가 두 개로 나왔잖아요. 요 아이도 네, 2두로 갈 것 같습니다. 탈피 다 한 아이들도 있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 요건 아이들은 탈피도 다 했고, 그리고 여기 단의 여왕 요거 은빛 나는 아이는 꽃몽우리 두 개 예쁘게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핑크크루 요런 아이들 어제 그 물 스프레이를 못 해주는 바람에 제가 좀 전에 한 번씩 물 스프레이를 해줬어요. 그리고 네, 그렇게 하면 또 약간 이 마감토 네, 요런 게 흡착력도 좀 살짝 생기죠. 어제 여기 못 해준 아이 네, 좀 전에 다 해줬는데 금방 말랐습니다. 날씨가 얼마나 좋은지. 근데 제가 이제 요렇게 이제 빨래도 네, 이불 빨래도 널어놨는데 요런 아이들 있죠. 이제 조금 얼굴 피면서 예뻐졌잖아요. 요런 아이들이 살짝 걱정이에요. 요런 아이들 위에만 한 번 더 이제 좀 이렇게 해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홍매화나 메비나, 미니벨금, 네, 미니고사옹, 그리고 홍매화 저기 두 아이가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 정말로 햇빛에 완전 직격타 받으면 바로 네, 아주 네, 지저분하면서 거친 잎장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네, 옥상에 제가 올라와 보니까 확실히 좀 해주면 좋을 듯 해요. 가임낭이 웬일이에요? 빨간 라인을 모처럼 그려주네요. 성장하느라고 색감은 별로 안 나왔었는데 요 선스타도 마찬가지로 지금 폭풍 성장하는데 완전히 대품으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 크도 좀 그래요. 두 개로 갈라서 한 아이는 누구한테 나눔하고 싶을 정도로 네, 얼굴이 커지는 것 같아요. 가임낭도 색감이 올라왔고 요런 아이들 그 아미산이라든지 네, 개마옥 아이들은 이제 많이 건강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잎장 네, 많이 내고 있고 건강하게 네, 마구마구 네, 기세가 나오고 있죠. 방울봉단금도 이제 요 시기는 서서히 위쪽보다 아무래도 위쪽 네, 지역보다 남쪽 지역이 더위가 빨리 오기 때문에 요 또 방울봉단금은 여름에 색감이 예뻐지는 아이잖아요. 마디바도 그렇고, 네, 그런, 네, 아이들은 지금부터 예뻐질 겁니다. 벌써 알록달록 무지개 빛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른쪽, 제일 오른쪽에 있는 아이가 아주 예쁜 수형과 얼굴이 뭐 많이 달렸네요. 요 아이는 또 색감도 예쁘고, 요 아이는 그래도 다 제 눈에 다 예쁩니다. 아무튼 수형이 각각이지만 방울봉단금 풀분에서도 네, 잘 있네요. 그리고 여기, 네, 요 아이, 골든 섀도우란 아이도, 얼굴을 앞전에 마구마구 키우길래, 뭐, 꽃대도, 네, 계속 다 자라더라고요. 두 개씩 나오고 그래서, 와, 이 기세가 너무 뻗치는 것 같다 이러면서 <laughs> 제가, 네, 다 커팅을 해줬습니다. 커팅하니까 조금 낫죠. 화제금, 2두로 있던 아이잖아요. 조금 조금씩 요렇게 작은 아이들도 살펴보는 재미가 있어요. 자기가 키우는 아이이기 때문에, 오, 이게 4개가 나왔네. 4개. 네, 4개 나오고 또 저쪽에도 자구 달려있고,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그러니까 네, 군생으로 이제 얼굴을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화제금이에요. 요런 아이들도 잘 키워놓으면 매력적입니다. 다육이는 또 키우다 보면은 자기 취향에 예쁜 아이들 있죠. 뭐 한 개 요즘 다육이 가격이 굉장히 네, 착하잖아요. 네, 착해도 자기 눈에 예쁜 아이들이 요렇게 있습니다. 네, 요렇게 가고 있고, 그리고 여기는 아, 네. 하루가 다르게, 네, 자구를 다니까 자꾸 바지네요. 꽃대인지 자구인지 자구겠죠. 네, 요렇게. 그리고 네, 요쪽으로는 제가 저쪽에서 보니까 이 칠석정이 이제 많이 건강해졌어요. 이제 요 아이는 자리를 잡았습니다. 왜 이제 분갈이 해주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요 아이가 폭풍, 네, 반짝반짝 하면서 성장하는 그런 거, 예쁘게 성장하는 얼굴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지금 그게 요 시기에 딱 나왔어요. 자구 얼굴 입장 다 많이 폭풍 성장하면서 고운 빛감으로, 뭐 초록인데 고운 빛감 하니까 좀 표현이 좀 이상한데요. 네, 초록이라고 해도 그 곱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요 자리에서 리무너스 철화 요 아이도 똑같아요. 홍매화 리무너스. 아, 그리고 보니까 네, 표가 나네요. 네, 그리고 저쪽 편에 아까 있었던 아이 뭐였죠? 네, 아, 고사옹. 네, 요런 아이들 좀 햇빛 직광에 금방 만들어서 요런 거는 어떻게 조치를 좀 취해주면 좋을 텐데 하는 생각도 좀 들죠. 요 아이도 리무너스도 조금 그렇습니다. 와, 여기 네, 블레이드 러너라는 아이인데 정말로 얼굴을 너무 많이 뻥튀기를 했네. 요쪽에 있는 아이들은. 야, 이렇게 잘 자라는구나. 네.
이 아이는 쉘브루란 아이인데요. 은근히 색감 예쁩니다. 지금 이렇게 색감이 빠져가는 시기인데 요게 은근히 색감이 살짝살짝 올라오는 요 창다육이가 참 매력적이네요. 그리고 요 아이도 네, 이름은 아는 아이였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요 자구도 내면서 이렇게 예쁜 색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뭐, 네, 자연이 주는 색감, 네, 그런 느낌으로 약간 맑게, 네, 붉은색이 들어가는데 양쪽으로 자구를 달았네요. 작년 여름에 그 생채기 한번 보세요. 그냥 창다육이는 제가 어떻게 손을 사실 안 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가만히 놔뒀더니 상태가 요렇게 가고 있어요. 와, 네, 이 꽃대 보세요. <laughs> 어머, 자동으로, 네, 잘라지는 잘 됐네. 너무 큰데. 요 아이가 로렐라이라는 아이예요. 꽃대 한 개 이렇게 크게 자랐습니다. 네, 안 잘라준 제가 잘못이죠. <laughs> 아멜리, 카시오 적금도 저렇게 있고, 네, 창다육이도 조금 건강하게 맑게 이렇게 보이는데 요 아이가 머큐리인데요. 머큐리, 요 아이는, 네, 솜념이란 아이예요. 그리고 요 아이도 자구 하나 내던데 어디 두 아이 중에 레드 요 아이가 자구를 내더라고요. 저희 집에는 저는 자구를 많이 냅니다. 네, 창다육이는 군생보다는 외두를 많이 좋아하는데요. 와, 요즘에는 뭐 그냥 자구를 내든, 네, 외두든 그냥 깨끗하고 따글따글하게 다져지면 다 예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옥상 다육 소식 전할게요. 네, 살짝 화창한 날에 습이 약간 있는 날씨인데요. 여러분들 항상, 네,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